오늘은 책을 버리기 위해서 읽는 엄마.
책을 좋아하는 지라갑니다. 아, 저번 시간에도 우리가 했었죠? 자, 이번엔
제목이
제목은
어디 가니? 입니다.
어디 가니?
자, 읽어볼까요? 어디 가니? 미니는 아하, 여기부터 시작이네요. 죄송합니다.
아,
미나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응? 대답도 안 하고 어디 가니? 강아지가 물어봐요. 미나는 깡동 깡똥 <laughs> 뛰어가요. 강아지도 졸졸졸 따라가요. 미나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응? 대답도 안 하고 어디 가니? 토끼가 물어봐요.
이제 보여?
미나는 깡동깡동 뛰어가요. 강아지도 졸졸졸 따라가요. 토끼도 깡충깡충 따라가요. 미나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응? 대답도 안 하고 어디 가니? 다람쥐가 물어봐요. 미나는 깡똥깡똥 뛰어가요. 강아지도 졸졸졸 따라가요. 토끼도 깡충깡충 따라가요. 다람쥐도 종종종 따라가요.
다 따라가요, 네?
<laughs> 미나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 <laughs> 대답도 안 하고 어디 가니? 개구리가 물어봐요.
잠깐.
미나는 깡동깡동 뛰어가요. 강아지도 졸졸졸 따라가요. 토끼도 깡충깡충 따라가요. 다람쥐도 종종종 따라가요. 개구리도 팔짝팔짝 따라가다가 모두 모두 쉿! 미나는 살금살금 조심조심 나비한테 다가가요. 와우.
글씨가 없네요.
나비는 팔랑팔랑 홀홀. 미나도 팔랑팔랑 홀홀. <laughs> 이거 좋다, 그지? 괜찮아요?
엄마 봐요. 왜? 봐봐요. 어떤데요?
비었다.
네, 네. 엄마한테 와요. 엄마한테 와요.
비라.
네, 알았어. 엄마 호호해줄게요. 자, 모두 모두 팔랑팔랑 홀롤. 오늘은 끝. 죄송합니다. 우리 딸아이가 다쳤습니다. 책 넘기다가 죄송합니다. 구독 꾹 눌러주세요. 지우도 인사. 어이구, 어떡해.
이요.
죄송합니다. 어이구, 미안해. 엄마 호호해줄게. 잠깐만.